남자들이 있잖아요. 병원에 있지 웬만하면 안 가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자들은 그래도 좀, 아, 이 정도 심각하면은 진짜 병원에 가야겠다 해서 막 이렇게 가잖아요. 내가 남자들이 진짜 병원을 안 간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 친동생이 있는데 내 친동생은 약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얘 약간 어떤 마인드냐면, 누가 이기나 해보자. 씨, 씨, 네가 지금 내 몸뚱이에서 아파? 내가 약 따위 먹을 것 같아? 야, 네가 이기는지 내가 이기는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하면서 병이랑 막 싸워. 그래서 내 동생은 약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그때 한번 느끼고, 팔근이도 약을 웬만하면 잘 안 먹어요. 잔소리 해야지 해야지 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팔근이가 나한테 맨날 그래. 이 집 구석은 타이레놀 없으면 안 된다고. 웃기고 있어. 씨. 아프니까 당연히 어, 타이레놀을 먹어야지. 그 아픈 거를 고통을 견디는 것보다 차라리 약을 먹고 괜찮아지는 게 나은데, 그래서 맨날 나보고 뭐, 뭐 이래요. 뭐 타이레놀 뭐 중독이라는 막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아픈 것보단 차라리 타이레놀 먹는 게 낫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를 한 번 더 느꼈던 게 뭐냐면, 러너님이 옛날에 되게 많이 아팠어요. 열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해열제를 먹였는데 얘가 해열, 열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열이 안 잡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열이 막 있으니까 애가 정신을 놓쳐. 그래서 계속 끙끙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병원을 가자고. 싫대. 병원을 가야 된다고. 싫대. 아, 그럼 해열제를 먹자고. 알겠대. 그럼 해열제는 먹겠대. 그래서 해열제를 줬어요. 근데 해열제를 먹었는데도 계속해서 열이 사십 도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병원을 가야 된다고 그랬더니 안 간대. 죽어도 안 간대. 자기는 견딜 수 있대요. 내일이면 괜찮아질 거래요. 근데 내가 그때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면서 병원 가라고. 지금 가야 된다고. 어? 너 지금 어, 해열제 먹어도 어, 열 이거 안 잡히고 우길 걸 우겨야지. 네가 지금 한두 살 먹은 어린애냐고. 왜 지금 이걸 우기냐고. 당장 지금 병원 가자고. 내가 막 이랬어. 소리를 막 질렀어. 화를 막 냈어요. 그래갖고 이제 응급실에 갔어요. 결국 이제 내가 뭐라고 하니까 가는 거죠. 뭐라고 하니까 아 진짜 괜, 괜찮은데 이랬는데 걷지도 못하고 눈도 못 떠요. 그래서 뭘 괜찮아, 너 지금 걷지도 못하고 눈도 못 뜨는데 뭐가 괜찮다는 거야 이러면서 병원에 갔는데 알고 보니까 신종플루인 거예요. 신종플루는 신종플루 약을 먹지 않으면 열이 잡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걔가 계속 견딘다고 해서 이게 괜찮아지지 않는단 말이지. 그, 그 신종플루가 걔, 걔 가만히 있는다고 괜찮아지는 게 아닌데. 어, 그리고 내가, 아, 이걸 애진작, 어, 병원에 갔으면 신종플루인 거 알면은, 어, 며칠 고생하지 않고 플루약 먹으면 괜찮아지는 건데, 이거를 왜 그렇게 그러냐, 이랬는데, 남자들은 약간 그게 다 달라.